예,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바로의 왕에게 가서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나가게 하라, 예, 그렇게 요구했습니다. 근데 바로로부터 돌아온 대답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더 혹독하게 대하는 것이죠. 이 사람들이 너무 편해가지고 이런 말을 하는구나 해서 더 혹독하게 그 탄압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결과 백성들로부터, 이스라엘 백성들로부터 원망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모세가 바로 앞에 있는 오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에 하나님 앞에 나가 기도했습니다. 그 기도에 대해서 응답하는 것이 바로 육 장 말씀입니다. 그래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제 내가 바로에게 하는 일을 네가 보리라. 강한 손으로 말미암아 바로가 그들을 보낼 것이다. 하나님이 강한 손으로 바로를 대할 것이다. 하나님이 어떤 이 역사를 하겠다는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나는 여호와다, 여호와다. 여호와라고 하는 것은 이제 이 절대자라는 거죠. 절대자. 나보다 더 강한 자가 없다. 절대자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 그 가나안 땅으로 그들을 인도할 것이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너희를 칠 절, 육 절, 칠 절 보면은 그 육 절에 보면은 내가 너희를 무거, 애굽 사람의 무거운 짐에서 너희를 빼내고 그들의 노역에서 너희를 건지고 편팔과 여러 큰 심판들로부터 너희를 속량하여 너희를 내 백성으로 삼고 나는 너희 백성이 되겠다. 빼내고 건지고 속량하고 삼아서 되겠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의지를 이해하는 거죠. 하나님이 반드시 하겠다. 반드시 하겠다. 왜? 칠, 사, 오 절에 나오지만은 언약이라는 거죠. 내가 너희 조상과 내가 언약을 맺었다. 언약을 맺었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듣고 또 모세가 백성들에게 또 전했습니다. 근데 구 절에 보면은 그들이 마음의 상함과 가욕, 가혹한 노역으로 말미암아 모세 말을 듣지 아니하였다. 모세 말을 듣지 않았다. 그랬습니다. 예. 그 이전에 그 하나님 말씀을 전했을 때 그 백성들도 기대를 했겠죠. 그러나 왕으로부터 돌아온 것은 자신들의 노동이 더 노동의 강도가 세진 거예요. 예. 그 너무 견디기 힘들어서, 예. 이제 모세가 무슨 말을 해도 듣지 않았다 그랬습니다. 아마 그들은 집 대신에 그 풀뿌리를 가지고 벽돌을 만들고 또 무슨 잘못할 때마다 매를 맞아도 한 대 더 맞고 그렇게 할 때마다 모세와 아론을 원망했을 겁니다. 하나님도 원망했을 거예요. 왜 가만히 있는 사람들 왜 건드려 가지고 이런 이 힘들게 만드냐 해서 아주 굉장히 원망했을 거예요. 그래서 모세의 말을 듣지 않았다. 모세의 말을 듣지 않았다. 그래서 그러니까 십 절에 가면 또 하나님이 모세에게 바로에게 들어가서 말해라. 그러자 십이 절에 보면은 모세가 하나님께 이스라엘 자손도 내 말 듣지 않은데 무슨 애굽의 왕이 내 말을 듣습니까? 나는 입술이 둔한 자입니다. 그래서 자기가 못하겠다. 또 변명을 예, 갖다 댑니다. 예, 갖다 댑니다. 자, 이 처음에 모세가 부름을 받았을 때도 그 똑같은 말을 했습니다. 나는 말을 제대로 못합니다. 근데 또 한번 백성들에게 말씀 전했다가 백성들로부터 외면을 받으니까 가서 또 말씀을 전하는 것이 굉장히 창피하겠죠. 자존심 상하고. 그래서 하나님이 또 가서 그렇게 해라 그러니까 어, 나는 할 수 없어요. 나는 몰래 말을 못하는 사람입니다. 그 이야기하고 또 삼십 절에서도 이런저런 이야기 다 듣고 나서도 모세가 여호와 앞에 나는 입이 둔한 자입니다. 바로 어떻게 내 말을 듣습니까? 내가 말이라도 좀 유창하게 해서 설득할 수 있는 사람이야 몰라도 나는 말도 못하는 사람인데 무슨 영업을 하겠습니까? 무슨 물건을 팔겠습니까? 요즘 사람처럼 예, 그런 논리죠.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네. 이 모세의 변명은 어떻게 보면 막 습관적입니다. 습관적. 좀 뭐 힘들면은 아우 내가 어떻게 그런 일을 해요. 그런 일을. 예, 이 당시까지만 해도 모세의 믿음이라는 것은 그 없는 거죠. 하나님의 존재를 믿지만은 하나님 앞에 어떻게 서야 될지 전혀 모르는 사람이 바로 이 모세입니다. 모세. 예. 그러나 주님은, 하나님은 모세가 그런 변명을 자꾸 늘어놓아도 들은 척하지 않고 명령하는 거예요. 예, 십 절 십일 절에도 바로에 가서 또 이렇게 해라. 바로에서 이렇게 해라. 그랬습니다. 예, 또 모세가 또 변명하죠. 또 십삼 절에도 이스라엘 자손과 애굽 바로 왕에게 명령을 전하고 예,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시니라 그랬습니다. 하시니라. 그 모세의 상대가 누구냐? 바로입니다. 예, 우리 세속 역사에서 파라오라고 하는 이집트 제국의 왕이죠. 왕. 스, 얼마나 권한이 강하고 부귀영화를 누렸든지 스스로를 신이라고 했던, 태양의 아들이라고 했던 그 파라오예요. 파라오. 예. 그 사람을 상대해서 이 내 백성을 보내라, 그 말을 하라는 겁니다. 우리가 이 상식적으로 생각해도 정말 황당무계한 일이죠. 황당무계한 일. 어느 날 어떤 놈이 나타나서 여기 당신네 노예로 일하는 사람들 다 내보내시오. 하나님이 하셨소. 그 말을 한다는 게 얼마나 이 모세가 그 부름을 받고 나갔지만은 모세 스스로 생각하더라도 얼마나 그 황당한 일이겠어요. 그래서 못하겠다고 계속 이야기하는 겁니다. 못하겠다 계속 이야기.
이 파, 이 바로는 뭘 상징하느냐 하면은 사탄의 세력을 상징하죠. 사탄의 세력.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이 인생길을 가르면서 상대해야 될 상대가, 상대해야 될 자가 바로 사탄의 세력이죠. 사탄이 얼마나 강합니까? 하나님과 대적할 정도로 강한 자예요. 천사장이고 하나님의 자리를 넘볼 자 정도였다는 거죠. 그 사탄의 세력이라. 이 바로가 바로 그 사탄의 세력을 상징한다는 거죠. 상징한다는 거죠. 그렇게 만만한 존재가 아니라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이 자꾸 나에게로 돌아오라 하시는 그 말씀이 뭐냐? 또 회개하라고 하신 말씀이 많이 그 하시는 그 이유가 뭐냐? 우리가 이 인생길을 걸어가면서 상대해야 될 상, 자가 바로 사탄의 세력이야. 사탄의 세력. 그래서 하나님께 돌아, 나에게 돌아와서 나를 의지하고 나와 함께 하자는 거죠. 그럼 내가 너를 도와주겠다. 그럼 하나님께 돌아가기 위해서는 뭐냐? 하나님은 죄를 싫어해요. 그러니까 회개하라는 거죠. 회개해라. 그리고 나에게 와라. 나의 인도를 받아야 너희가 인생길을 잘 갈 수 있고 행복하게 살 수 있다. 그래서 자꾸 돌아오라 돌아오라 그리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 사탄의 세력이. 다윗이 상대해야 될 자도 골리앗입니다. 골리앗. 그 상징적으로 그 보여주는 거예요. 다윗은 골리앗을 상대할 때 다윗은 청소년이에요. 청소년. 아직 뼈도 자라지 않은, 제대로 자라지 않은, 근육도 발달되지 않은 청소년이에요. 청소년. 예. 그래서 사울왕이 다윗이 싸우러 나간다니까 갑옷을 주고 자기 칼을 빌려줬지만은 그걸 들 힘조차 없었던 청소년이라. 그래서 자기가 잘하는 돌 가지고 싸워서 물리쳤죠. 그러니까 우리가 상대해야 될 자들은 다 우리와는 비교할 수 없는 강한 자들이야. 강한 자들이라는 거죠. 예. 그러나 이 전능하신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 우리를 지으신 하나님, 그 여호와 이름으로 나갈 때는 우리가 상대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모세에게 자꾸 나가라는 거죠. 자꾸 나가라. 그냥 나가는 것이 아니라 내 이름으로 나가는 거죠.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가는 거죠. 하나님의 이름. 그러나서 십사 절부터 갑자기 이제 족보가 나옵니다. 예, 루벤과 시몬의 족보가 나오고 그 다음에 레위의 족보가. 그러니까 이스라엘 십이 지파의 족보가 다 나오는 것이 아니라 루벤과 시몬의 족보가 나와요. 예, 루벤과 시몬은 나이가 안 나오고 단순히 이제 후손들만 나오고, 레위에 가서는 이제 누가 누구를 낳고 몇 살까지 살았다, 그까지 나옵니다.
이제 출애굽기에서부터 하나님께 헌신한 지파는 레위 지파, 레위 지파입니다. 그래서 레위 지파가 하나님의 제사장이 되어 하나님을 섬기고, 예, 그렇게 하죠. 하나님의 언약이 이제 레위 지파의 도움으로 이제 이루어지는 거죠. 예. 그래서 오 절에도 애굽 사람이 종으로 삼은 이스라엘 자손의 신음소리를 내가 듣고 내 언약을 기억했다. 근데 그 언약을 이루, 이루는 사람이 모세와 아론, 레위 지파죠. 레위 지파. 모세와 아론이 이제 하나님의 구원의 도구로 사용되는데 이들이 레위 지파, 레위 지파. 근데 모세의, 모세가 속한 레위 지파는 그렇게 좋은 지파가 아닙니다. 사실 야곱이 자신의 아들들을 축복할 때 레위도 저주받은 지파입니다. 저주받았어요. 예. 그러니까 허물이 많은 루벤과 시몬과 레위, 예. 이 세 지파가 이제 등장하는데 먼저 루벤과 시몬 지파를 소개했죠. 예. 루벤과 시몬도 이 아버지로부터 축복을 받지 못했죠. 레위도 그렇고. 그러니까 루벤과 시몬이 등장한 거예요. 예. 그리고 레위가 나오는데 이거는 뭐냐니까 네가 그렇게 잘나서 내가 선택한 것이 아니라는 거죠. 너희들은 너희 조상으로 야곱으로부터도 축복받지 못한 이 조상을 둔 자들이라는 거죠. 그 조상의 후손들이라는 거죠. 후손이라. 뭐 혈통이 뛰어난 자들이 아니라는 거죠. 모세 네가 잘나고 아주 뛰어나고 탁월한 사람이기 때문에 내가 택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아니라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내가 그냥 너를 택했으니까 니는 가서 일하라는 거죠. 너는 가서 일해라. 너는 별 볼일 없는 비천한 저주받은 가문의 자손이라는 거죠. 그러나 내가 너를 택했다. 예, 너로 말미암아 내가 이스라엘의 구원의 역사, 새 역사를 쓰겠다. 그래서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될 것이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모세 너는 너의 인생을 나에게 맡겨라. 바로에게 가라 그러면 가고, 어, 가서 싸우다 죽으면 죽는 거지 뭘 못한다고 자꾸 이야기하냐. 어, 내 계획을 너를 통해 이루, 이룰 테니까 너는 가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모세와 아론이 그 하나님 앞에 가요. 하나님 앞에 서서 이제 바로 앞에 가는 거죠. 바로 앞에 가서 바로와 싸우죠. 뭐, 뭐 몇 가지 재앙이 있다 그지만 그건 실제로 싸운 거죠. 예, 싸운 겁니다.
예. 그리고 이제 모세와 아론의, 아론이 속한 레위 지파가 이제 하나님의 도구가 되고 새로워지고, 여러분 아신 대로 구약에 쫙 나오지만은 레위 지파가 그 백성들이 자꾸 패역한 짓하고 하나님께 반역하고 그렇게 할 때 시내산 밑에서도 레위 지파가 모세를 도와가지고 고라의 자손들을 처단한 일에 앞장서고 레위 지파가 그 일을 해나간다고 해요. 예, 해나간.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택한 것도 우리가 대단하고 뭐 믿음이 탁월하고 뭐 장래가 뭐 믿을만하고 그렇게 해서 택한 것이 아니라 아무것도 아니고 뭐 인간이 무슨 뭐 대단하겠어요. 어, 손톱 깎다가 잘못 깎아도 아파 죽고 있는데 어, 일회용 반창고 붙이고 막 한 달 동안 낑낑거리는 게 인간인데 얼마나 연약합니까? 누구로부터 싫은 소리 한마디 들어도 맨날 며칠 심지어 몇 년 동안 생각나고 기분 나빠하는 것이 인간인데, 그 인간이 또 때가 되면 늙고 힘들어 또 죽을 수밖에 없는 인간인데 하나님이 나를 택했다. 너는 내 아들이고 딸이다. 지명하여 불렀다. 그 자체가 얼마나 귀하냐라는 거죠. 모세가 탁월한 것이 아니고 그냥 쫓겨나가지고 광야에서 어? 소똥 양똥 만지면서 살아가는 사람을 불러가지고 네 가서 일해. 그렇게 일했는데, 그렇게 말했는데, 예. 그럼 거기 감사하고 쓰임을 받는 데 대해서 감사해야죠. 그렇게 모세가 하나님이 이제 그런 자꾸 그러는 걸 통해 가지고 모세가 이제 아, 내가 하나님이 부른 사람이구나. 내가 하나님 일을 하는구나. 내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이구나. 그런 믿음이 모세에게서 자꾸 생기는 거죠. 그 점점점 강해지는, 점점점 강해지는 거예요. 예, 그렇게 해서 사실 그렇죠. 그 이백여만 명, 이삼백만 명을 이끄는 지도자가 된다. 그 쉬운 일이 아니죠. 쉬운 일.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있겠어요. 그 안에 희한한 사람들 다 있겠지. 근데 그걸 이끄는 지도자가 된다. 쉬운 일이 아니죠. 그래서 이제 처음에 백성들을 이끌기 전에 이런저런 일을 일어났는데 모세가 수없이 변명, 수없이 변명하니까 하나님이 결국 니는 대단한 사람이 아니야. 루벤과 시몬을 소개하고 또 레위를 소개하면서 너는 저주받은 집안이야. 그러나 내가 너를 쓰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한 말대로 가서 해라. 그 말씀에 이제 순종하면서 모세와 아론의 가문이 새로워지고 하나님이 쓴 귀한 레위 지파, 제사장 지파가 되는 겁니다. 오늘 우리들도 똑같습니다. 하나님 봤을 때는 우리도 모세처럼 변명만 한 사람이 지나지 않고 다윗처럼 연약한, 뼈도 제대로 성장하지 않은 연약한 자에 지나지 않아요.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하나님의 손에 붙들린 도구가 되었을 때 하나님은 골리앗도 물리치고 스스로 신이라고 칭하는 바로도 물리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더해 주신다. 여러분에게 다 그런 믿음과 그 능력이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